오! 오늘은 제가 알뜰주유소와 함께 포항의 여행지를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다나입니다. 오늘 알뜰주유소와 함께할 알뜰한 여행지는 푸른 바다와 빨간 해가 맞닿는 이곳 포항항 웃음이 나는 바로 포항인데요. 오늘은 제가 포항 여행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여러분, 포항하면 어떤 게 제일 먼저 생각나세요? 제가 한번 맞춰볼까요? 짜잔! 다들 잘 모르고 계시던데 상생의 손은 이 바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짜자잔! 맞은편에도 이렇게 상생의 손이 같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 포항에 오면 상생의 손이 두 개예요. 사진 꼭 요쪽 요쪽에서 같이 찍으셔야 됩니다. 상생의 손에 갈매기가 앉아있는 걸 보게 된다면 그날의 운세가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이 다섯 손가락에 모두 갈매기가 앉아있으면 소원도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오늘 어떤지 한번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갈매기 어디서 올려놓을 수도 없고. 오호! 그 대신에 행운의 양이들이 있어요. 갈매기도 있지만 이렇게 양이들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갈매기 좀 어떻게 올릴 수 없을까, 얘들아? 제가 호미곶에서 재밌는 사진 찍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 한쪽 손에 있는 이 소매를 탁 넣어서 손을 없애주세요. 이렇게 손을 넣었으면은 자리를 맞춰야 돼요. 이렇게 됐나? 어때요? 이거 제 손, 제 손 같아 보이나요, 지금? 우와! 찾아보니까 이게 되게 창의적이고 재미있는 사진 찍는 방법이 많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 저는 이렇게 뭔가 바다의 수평선을 보면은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데요. 파도 치는 소리도 들리고 갈매기도 날아다니고 오늘은 날씨까지 좋으니까 뭔가 되게 힐링되는 기분이 듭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 깊은 바닷속에 한국석유공사에서 하는 동해 심해가스전도 시추되고 있다고 하니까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행 왔으니까 맛집도 한번 꼭 찾아가 봐야겠죠? 제가 포항 사는 친구한테 알아본 맛집이 있으니까 한번 가시죠. 고! 와, 여기 찐 맛집 기운이 풀풀 느껴지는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개미집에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가 뽈불고기가 맛있는 집이래요. 이 볼이 대구라고 하는데 볼이 어디 지역 사투리인지 모르겠어요. 맛 선택도 할 수 있는데 전 맵찔이기 때문에 보통 맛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이 집의 킥이 뭐냐면요, 사리에 감자면 사리를 꼭 넣어야 한다고요.
뿔불고기 나왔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헉!
이게 겉보기에는 약간 간짜장처럼 생겼는데 먹으면 진짜 완전 특별한 맛이 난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이 집이 원래 매운 걸 되게 잘하는 집이래요. 이 단계가 보통 맛인데 삼 단계인데 이 정도면은 오 단계 진짜 도전하실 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 전 포기하겠습니다. 이게 맛있거든요. 소스에 이렇게 하면 잘 풀려요. 와, 완전 완전 배부릅니다. 다 먹었는데 이제 좀 걸으면서 소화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찐맛집 노포 인정! 뽈불고기를 먹고 나니까 이 배가 너무 지금 많이 부른 상태입니다. 그래서 소화를 좀 시킬 겸 이렇게 공원을 산책을 나왔는데요. 이곳은 바로 철길숲인데요. 포항은 유명한 철의 도시예요. 백 년간 기차가 달리던 곳을 이제 폐선되고 나서 그대로 보존해놨어요. 이게 무려 공원 길이까지 합쳐서 육 점 육 킬로미터라고 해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기차도 이렇게 보인답니다. 사람들이 되게 많이 산책하고 있어요. 유명한 스팟인가 봐요. 꼭 한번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여러분, 너무 귀여운 걸 발견했어요. 이게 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조경을 꾸며놓은 것 같아요. 이곳이 그곳입니다. 바로 불의 정원인데요. 포항의 또 다른 트레이드마크라고도 할 수 있죠. 예전에 처음에 천연가스에 불꽃이 옮겨붙어서 불길이 막 치솟았던 곳으로 유명해요. 칠 년 육 개월 이십 일 동안이나 활활 타올랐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는 포항 경제. 이야, 이 희망의 불길로 다 여겨졌었나 봐요. 지금은 아쉽게도 이렇게 불길이 멈췄지만 또 다른 모습으로 또 타오를 예정이라고 하네요. 다음에 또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어? 자, 지금 마지막 장소에 가고 있는데 기름이 없네요. 잠깐 주차를 한 다음에 주유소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알뜰한 여행 영상을 찾아보니까 오피넷으로 저렴한 주유소를 찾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 오기 전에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제가 지금 포항시 북구 보건소 근처거든요. 이렇게 쭈루루루루 뜹니다. 지금 현재 십사 시 이십사 분 기준으로 뭐 알뜰 주유소가 휘발유가 지금 천오백칠십팔 원이거든요. 제일 비싼 곳이 천육백구십오 원이에요. 거의 지금 백 원 넘게 차이 나고 있어요. 그렇다면 전 당연히 알뜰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볼까요? 자, 네, 제가 지금 주유를 하고 왔는데요. 제가 여기 온 이유가 기름값이 저렴해서 왔잖아요. 근데 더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진짜? 짜잔. 아니, 무슨 내부 스팀 세차를 서비스로 해주시는데 이만 원의 행복이래요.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손으로 이렇게 세차를 하는 건데 그렇게 싸게 해주시는지. 이건 사장님을 찾아서 직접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사장님이신가요?
아니요, 과장입니다.
아, 네, 과장님이시군요. 이 주유소에 대해서 인터뷰 좀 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예.
어, 좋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네, 출발하시죠.
어, 감사합니다.
예. 네, 저는 장성 우리 주유소 과장 황태현이라고 합니다.
알뜰한 여행 이제 포항을 즐기다가 기름이 부족해가지고 주유소를 찾아봤는데요. 이곳이 가장 알뜰하게 저렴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방문했는데 내부 스팀 세차 서비스에 이만 원의 행복이라고 적혀져 있더라고요.
네, 저희는 최저 이만 원부터 차종에 따라서 금액이 추가가 되고요. 저렴하게 스팀 세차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잠깐 이제 새로 오픈 준비 때문에 약간 쉬고 있고요. 이제 내년 초에 새로 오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 저기 인기 많은 저곳은 자동 세차하는 곳이네요?
네네, 저기는 자동 세차고 포항에서 최초로 brush, no brush 겸용으로 세차가 가능하고요. 휠 세차까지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저도 이용할 것 같네요, 이곳은. 다른 주유소보다 기름이 싼 이유가 뭘까요?
저희는 포항에서 일단 기름 가격이 제일 싸고요. 저렴한 가격으로 고객에게 만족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싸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찾아와 주신 우리 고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최저의 가격과 최고의 품질과 최상의 서비스로 고객 만족을 위해서 이제 최선을 다하는 주유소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저도 기름은 가득 채워 넣었으니까 자동 세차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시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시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환호공원에 있는 스페이스워크입니다. 밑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막 무서워 보이진 않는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laughs> 잠깐, 잠깐만, 잠깐만. 어, 흔들려요, 흔들려. 어, 그렇게 막 무서워 보이진 않는데요. 근데 잠깐만, 너무 예쁘다. 자, 이게 포항이죠. 왜 올라오는지는 알 것 같네요. 보이시죠? 어, 아니에요. <laughs> 저 무서워가지고. 괜찮으신가요, 다들? 네. <laughs> 제 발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가 포토존인가 봐요. 이유가 뭐냐면요, 얘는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작품처럼 되어 있네요. 포항 진짜 최고다. 이런 것까지 만들어 놓고 전 되었으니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제 손 보이시나요, 지금? 살아서 빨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네, 여러분, 제가 스페이스워크를 지금 딱 타고 내려왔습니다. 밑에서 보면은 진짜 멋진 조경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 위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엄청 무섭습니다. 근데 또 그렇게 무서운 만큼 경치도 진짜 예뻐서 꼭 한번 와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여기가 포토존이거든요. 여기서 인생사진 한 컷 꼭 남기고 가셔야 돼요. 제가 한번 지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이렇게 오늘 제가 좋아하는 포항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차를 타고 여행하시는 분들한테는 포항 근처에 알뜰 주유소가 정말 많으니까 더 이용하기 편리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면서 제가 더 멋있는 여행을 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배우 김다나였고, 여러분 포항으로 꼭 한번 놀러 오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안녕!